말도 안 돼. 내가 이 등이라고. 분명 뭔가 있어. 은지야, 뭐해? 어떻게 한 거야? 어떻게 한 거냐고!
수학대왕.
갑자기 일 등한 친구의 비밀은? 인공지능으로 고등수학 끝내기. 수학대왕. 인공지능으로 십 분 만에 강한 유형, 약한 유형 분석받고, 인공지능으로 필요 없는 문제는 버리고 필요한 문제만 챙기고, 모르는 개념은 수학 국가대표 선생님에게 강의 듣고, 어려운 문제는 해설 강의로 간편하게. 공부를 해도 성적이 안 올랐다면 여태까지 인공지능을 안 썼으니까. 인공지능으로 고등수학 끝내기. 수학대왕.